후쿠오카 쇼핑하울. 신혼여행에서 사온 물건 소개드릴게요. 삼백구십 엔 샵에서 사온 차미키티 양말이에요. 한국에선 차미키티 잘 안 팔잖아요. 그 다음은 만다라케에서 사온 세일러문 커플 인형. 신혼집에 달아놓으면 딱이겠다 싶어서 사왔어요. 칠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엄청 저렴하죠? 그리고 다음은 롱다리 아가씨 키티 사왔습니다. 박스도 귀여워서 이렇게 보관하려고요. 그리고 다음엔 도다미 집에 넣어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산 리락쿠마 스토어 광고판 같은 걸 사왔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인형 뽑기도 좀 해줬는데요. 초등학교 때 인기 있었던 돼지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요것도 뽑았습니다. 날개 달린 돼지예요. 말랑말랑하고 기분 좋아요. 그리고 일본 쇼핑 필수템인 컬러렌즈 끼고도 사용할 수 있는 인공눈물 사왔어요. 삼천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프리큐어 젓가락, 숟가락 받침 샀어요. 디자인에 반해서 바로 사버렸어요. 그리고 다음엔 돈키호테에서 산 코구마 인형입니다. 요 아이도 털이 복실복실하고 말랑말랑해서 기분이 좋아요. 그 다음은 질스튜어트에서 사온 립밤입니다. 이렇게 뚜껑에 거울이 있어서 실용적이더라고요. 색상은 약간 피치빛 도는 색으로 골랐습니다. 부드럽게 잘 발려요. 그리고 다음엔 돈키호테에서 산 롱다리 아가씨 키티 키링입니다. 지금도 휴대폰에 달고 있어요. 이것도 돈키호테에서 산 헤어 오일이에요. 미소녀 향이 난다고 해서 구매해봤습니다. 향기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헬로키티 폼클렌저입니다. 제품력은 모르겠고 일단 헬로키티 그려져 있어서 사봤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리락쿠마 스토어에서 뽑은 리락쿠마 키링입니다. 얼굴이 인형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만다라케에서 산 해피밀 키티입니다. 청자켓이 너무 귀여워서 바로 구매했어요. 머리에 리본이 아니라 꽃을 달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만다라케에서 키티 소품함도 샀어요. 여기에 퍼프 넣어서 보관하려고요. 요 아이 덕분에 화장대가 한층 더 예뻐졌어요. 캔메이크 립밤도 사주었습니다. 화장 전에 요 아이 먼저 깔아놓고 립 바르면은 각질이 좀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가차샵에서 뽑은 복슬복슬 키링입니다. 여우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핑크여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일본 다이소에서 산 헬로키티 액세서리 보관함입니다. 그림처럼 액세서리를 넣어둘 수 있어요. 다음은 캔메이크 신상품인 파우더입니다. 일단 케이스에 반해서 샀어요. 근데 후기 보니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색깔들이 모여있는데 피부를 뽀용하게 만들어주어요. 그리고 다음은 가방도 구매했어요. 디자인이 완전 제 거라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이만 얼마 주고 구매했고요. 그리고 삼백구십 엔 샵에서 산 차미키티 거울 빗 세트입니다. 거울이랑 빗이 같이 들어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 가방 안에 잘 넣어 다니는 중입니다. 질스튜어트에서 산 헤어 미스트예요. 머리카락에 뿌려주는 건데 향이 정말 좋아요. 요거 다 쓰면 또 살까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남편이 사준 메종드 플레르 가방이에요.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키링까지 구매했습니다. 제가 허진이니까 H로 구매했어요. 여기까지 후쿠오카 쇼핑하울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